자, 출발. 자, 82번 좀 어렵다. 자, 지켜봐. 자, 일단 이거 진리집합으로 바꾸자. 진리집합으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P의 여집합이 Q에 포함된다. 야, 이거 서로소 아니야? 어떤 여집합이 누군가를 포함할 때가 서로소야. 그럼 이건 서로소 절대 아니야, 알겠지? 오해하면 안 돼. 서로소 아니고, 잘 들어. 그럼 서로소가 아닐 때는 어떻게 해요? 벤 다이어그램. 무조건 벤 다이어그램 그려가지고 독해해야 돼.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자, 잘 따라와. 자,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이렇게 될 거야, 얘가. 그러면 약속했던 대로 해. 만약에 이상한 집합이 등장했어. 그리고 옳은 거 찾으래. 그 벤 다이어그램 그려가지고 무조건 독해해야 돼. 다른 방법 없어. Q의 여집합이 있잖아. 아, Q가 P의 여집합을 다 포함한대. P의 여집합을 포함할게. P의 여집합이 이거거든. P의 여집합이. 근데 Q가 이걸 포함, 빨간색을 다 포함해야 돼. 그럼 필연적으로 여기가 공집합이 돼야 돼. Q가 빨간색을 다 포함해야 되거든. 그럼 여기 비어야지, 원소가. 그럼 여기 원소가 비었으니까 P랑 Q를 합친 게 전체인 걸 아는 거지. 여기 비었어. 아, 그러니까 P랑 Q를 합친 게 전체인 거겠지. 까지가 일단 독해의 끝. 더 이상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없어. 여기까지만 알면 돼. 가자. 여기가 비었어, 알지? 뭐 다른 건 몰라. P가 Q를 포함하는지 몰라. 여기가 빈 것만 알아. 이거 드모르간 양변에 P 하면은 또 이거잖아. 똑같네. 당연히 아니야. 자, 셋 중에 하나 해야 돼. 어이구, 지훈이가 왔네, 여기 왔어 또.
어, 대박이야.
자, 이거 할게. 봐봐. P에서 Q를 뺀 게 P래. 이게 언제 통하는 거지? 세 글자. P에서 Q를 뺀 게 P야. 언제 통하는 거야?
P가 더 클 때.
아니야. 언제 통해?
나이스.
세 글자.
서로
서로소. 겹치는 거 없을 때만 되는 거잖아, 이거. 맞아? P에서 Q를 뺐는데 P가 그대로 나와. 왜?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서로소일 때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게 서로소야?
아니요.
여기가 비었다는 게 서로소야? 여기가 빈 게 서로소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틀린 거야, 이것도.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야. 2번 봐. 뭐 개소리야. 여집합도 있고 차집합도 있고. 너무 변태적이니까 차집합을 바꿔. 자, 2번. 차집합 바꿔. 바꾸면 P의 여집합은 교집합, Q의 여집합 이렇게 P가 돼. 아, 너무 많아. 양변 드모르간.
양변 여집합 걸 거야. 얘 그럼 P돼. 얘는 바뀌니까 합집합 돼. 얘는 Q가 되고 얘는 P의 여집합 돼. 아, 이게 성립하나? P랑 Q를 합친 게 그림 보여줄게. 자, P랑 Q를 합친 게 이거지. 얘지. 자, 얘. P의 여집합? 응. P의 여집합. 어때? 근데 여기가 B였다 그랬거든, 여기? 공집합. 얘랑 얘랑 같아? 같진 않네. 여긴 이게 색칠돼 있는데 여긴 색칠 안 돼 있잖아.
음흠.
아, 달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랑 여기랑 여기는 뭔지 몰라. 그러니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근데 왼쪽을 색칠해보고 오른쪽을 색칠해봤는데 명백히 달라, 색칠된 부분이. 그래서 이건 탈락. 해보자. 해보자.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뭐해? 뭐해?
곧 바꿔요.
뭐로?
P 빼기 아.
이 상태에서 벤 다이어그램 그려가지고 맞는지 틀린지 확인해보는 것도 괜찮아. 해보자. 이 상태에서 맞는지 확인해보는 거야. 자, P의 여집합이랑 Q를 합칠게. Q는 이거야. P의 여집합은 있잖아. P의 여집합은 여기랑 여기 다 색칠하는 거거든? 근데 여기가 공집합이니까 난 색칠을 그냥 안 할게. P의 여집합이랑 Q를 합치는 건데 여기가 어차피 비었어. 그냥 색칠을 안 할게. 그냥. 어차피 색칠 하나 어차피 원소 없으니까 색칠 필요 없잖아. 끝났네. 얘 색칠해보니까 이거였어. Q가 맞네. 아, 4번. 됐어요? 아, 어차피 차 안 타지 니들? 와, 현지가 없네?
아.
야, 이거 진짜 어려운 문제니까 독해를 열심히 하시고 마지막 문제 하고 가자. 마지막 문제. 83번이죠? 이거 제발 부탁인데 82번에다가 별표 쳐놓고 이거는 진짜 5번씩 풀어봐. 1번부터 5번까지가 이게 다 논리적으로 다 따져봐.
제가 어려운 것만 뽑았어요.
당연하지.
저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나머진 이거 다 뭐지? 중단원, 대단원, 수학 익힘책만 갖고 있는데.
학교에서 아직 다 안 했어요.
그러니까. 자, 갑니다.